형제자매 여러분, 주 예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곳에서 강력한 메시지를 나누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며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외로움의 고통으로 고민하고 계십니다. 이 고통은 가슴에 담기 어려울 정도로 큰 것 같습니다. 형제자매여, 얼마나 아픈지요. 옆에 누군가가 없어서 느끼는 그리움, 동반자나 동반자가 없는 고통. 결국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내가 그를 위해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우리는 교제와 하나됨을 위해 지어졌지만 동시에 우리는 죽음을 위해 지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아셨나요? 성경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부부를 영원히 존재하도록 창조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함이 자녀들과 손자들, 모든 세대에 걸쳐 확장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와 함께 모든 인간에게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죽을 것이라는 확신과 함께 태어났지만 기독교인으로서 우리는 두 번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할 것입니다. 오늘 저는 강력한 가르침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상상할 수 없는 위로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종교에 대해 말하지 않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 말합니다. 저는 이것이 여러분의 삶, 현실, 그리고 영원한 미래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 때 제가 발견한 가장 좋은 점은 제 과거가 모두 용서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생에서 대가를 치르거나 참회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단지 예수님께 의지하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진정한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화를요. 이 평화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이루신 희생을 믿을 때만 찾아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아무런 잘못도 없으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분이셨습니다. 결국 그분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위해 대가를 치르셨고 오늘 여러분은 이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주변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고통받으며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을 사랑하지 않거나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마귀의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마귀가 사람들의 삶에 어떻게 자리를 잡는지 아십니까?
무지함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제가 전하는 가르침은 여러분 중 많은 분들에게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외로움, 버림받은 느낌, 혼자라는 느낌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메시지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에 공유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워츠애프로 보내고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쓰고 이렇게 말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움직여 이 메시지를 너에게 보내게 하셨어. 이 메시지가 너의 하루를 얼마나 바꿀지 보게 될 거야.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채널에 구독해 주세요. 빠릅니다. 구독을 클릭하고 종 모양을 선택한 다음 모두를 선택하여 다음 영상을 받아보세요. 이제 고린도후서 다섯 장 일 대 이 절을 읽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노니 가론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사도 바울은 우리의 육체를 장막에 비유합니다. 임시적이고 지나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느끼는 이 몸, 꼬집어 볼 수 있는 이 몸, 모든 것이 지나갈 것입니다. 아멘. 대부분의 종교는 영혼이 불멸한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육체의 부활을 가르치는 것은 기독교뿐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몸이 땅 아래 남지 않고 부활하여 영광스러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될 것입니다. 이 몸 안에 있는 동안 우리는 고통과 유혹, 그리고 이 세상의 전투로 인한 고통을 겪습니다. 이 몸에 대한 기대를 너무 크게 가지지 마세요. 물론 우리는 몸을 돌봐야 합니다. 바울이 말했듯이 육체의 운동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영적인 운동은 더 중요합니다. 저는 한 여성이 미용 시술에 거의 백만 원을 썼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몸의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미친 짓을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제자들에게 육체로 나타나셨습니다. 도마에게 상처를 만져보라고 하셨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때 예수님은 우리의 몸도 이와 같을 것이라고 보여주셨습니다. 육체이지만 영광스러워질 것이라고.
또 다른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 생선을 준비하고 빵을 먹으셨습니다. 그분은 천국에서도 우리가 먹을 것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멋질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천국에서는 우리의 몸에 제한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벽을 통과하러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더 이상 세상에 제한이 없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몸이 다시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었다가 부활하셨음을 믿는다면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아멘. 더 이상 죽음의 장벽이나 이별의 고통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그리스도와 함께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은 영광스러운 몸을 잃고 수치심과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성경은 시편 여덟 편에서 우리가 영광과 존귀로 지어졌다고 말하지만 로마서 삼, 이십삼에서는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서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통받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잠시 머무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축복된 삶뿐만 아니라 영원에서의 더 크고 더 나은 삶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천국에서는 모든 것이 회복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새로운 땅과 새로운 하늘에서 통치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제가 기도 중에 많은 분들이 그리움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수년 동안 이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저도 사랑하는 이를 잃어본 적이 있어 그 고통을 이해합니다. 예수님도 라자로가 죽었을 때 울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느끼는 이별의 고통을 아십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곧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할 것이고 모든 것이 회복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필요한 모든 답을 얻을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날 우리가 거울을 통해 흐릿하게 보지만 언젠가 모든 것을 분명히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생각을 하늘에 있는 것들에 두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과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하늘로 끌려 올라가 놀라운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는 거기에 머물지 아니하고 땅으로 돌아올지 고민했습니다. 그는 천국의 완전함을 경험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그에게 이 땅에서의 사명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죽을 뻔한 경험을 한 많은 사람들은 말할 수 없는 평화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마치 현재에만 살고 과거나 미래에 대한 고통 없이 사는 것처럼 말입니다. 다른 이들은 고통스러운 경험을 했다고 말합니다. 한 여성은 자신이 사슬에 묶여 고통받으며 심연으로 걸어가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땅으로 돌려보내셨고 그녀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형제자매여, 우리는 이 두 진리를 숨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평화와 기쁨의 영혼이 있지만 고통과 고통의 장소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이 고통의 장소이며 여러분이 거기에 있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대 이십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가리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세상을 위해 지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오염되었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새로운 장소와 영광스러운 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질병, 비만 또는 신체적 한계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에서 모든 것이 회복될 것입니다. 영혼의 부활과 육체의 부활을 믿으세요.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할 것이고 그분을 믿었던 사람들도 함께할 것입니다. 누가 구원받았는지 판단하는 것은 우리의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 그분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댓글에 이렇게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마지막 날까지의 믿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주님께 말씀드리세요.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 날과 이 축복된 메시지에 감사드립니다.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에 감동받고 삶이 이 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시각을 주셔서 우리가 부활하여 주님과 함께할 것을 기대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땅의 장막에 있는 동안 하늘의 처소로 더십기를 간절히 사모한다고 말씀합니다. 떠나신 사랑하는 이들을 그리워하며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님, 오늘 그들을 치유해 주십시오. 그들이 주님과 함께할 것을 기대하며 살게 해 주셔서 모든 고통과 슬픔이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습니까? 그들은 슬픔의 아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잃고, 우정을 잃고, 누군가의 동반을 잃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 오직 주님만이 희망을 가져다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불의하고 악하지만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믿음과 희망을 둡니다. 주님은 세상을 이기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할 것을 약속하셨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의 희망이 부활해 있게 해 주십시오. 여기는 모든 것이 덧없습니다. 우리가 구주를 믿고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저와 함께 천국에 있게 해 주십시오. 거기서 우리는 주님의 만찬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시간이 될 것이며 기쁨이 영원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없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지옥으로 향하는 길을 걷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우리를 주님의 뜻에서 떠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잃어버린 양을 받아 주십시오. 오랜 시간 주님의 길에서 멀어졌지만 오늘 여기서 예수님을 고백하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이 양을 받아 주십시오. 이미 감사드립니다. 죽음과 죄와 마귀에 대한 승리의 확신을 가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합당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첫걸음을 내딛기만 하면 됩니다. 이 간단한 메시지가 여러분을 깊이 축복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